오늘 사이즈 이게 대박이다, 대박. 대박 사이즈. 우와. 오, 있다. 우와. 우와. 안녕하십니까, 파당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구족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분 참 좋죠, 오늘.
예, 너무 좋습니다.
좋은 이유가 파도가 없습니다. <laughs> 아주 잔잔합니다. 아주 얌전한 바다예요. 많은 조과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한번 즐겁게 해루질 한번 해보시게요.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넙치 또 잡았어. <laughs> 야야야야. 잘 커서 광어로 만나자. 넙치인가 광어인가. 지금 저속 무대기 발견. 응.
음, 그거 진짜 많아요?
어, 깜짝아. 일로 오세요.
네.
이쪽, 우측. 응. 여기 팔금도처럼 이렇게 모, 모기 같은 게 많 있네.
아, 이거 엄청 많네, 그런데.
응. 응. 근데 밑에서 이렇게 뜯어야 돼. 두 손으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그러면 밑에 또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많아. 배숙이 여기 바글바글 해버려. 여기 있잖아요. 어, 무거워서. 우와, 근데 사이즈가 여기 사이즈
우와,
어마어마하잖아요. 저 밑에서 밑에서 할 이유가 없어요.
음, 해봐요.
그냥 일로만 오면 돼.
응.
오늘 박하지 사이즈.
와, 와,
박하지 사이즈 좋죠.
아,
지금 보인가요? 저기 아, 밑에 수중 해루질러들이 세 분이 아, 우리가 범죄로 할 수 없는 곳에서 계속 저렇게 잡고 계시네요. 이야, 네. 웬일이야. 거의 일 분에, 일 초에 한 마리, 일 초에, 일, 일 초에 한 마리. 아, 방망이 해삼. 오, 우와, 흑삼.
우와.
아, 야, 웬일이야. 방송. 여기 내가 왔던 데인데?
우와. 이야. 진짜. 이 시기에 해삼. 정말 감동스럽습니다. 이 귀한 해삼이, 우와, 또 있다. 또 있다. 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아, 돌게도 있어. 돌게 지나가는데, 일로. 응? 돌게씨. 야, 그래서 나왔어, 해삼. 오, 여기도 있고. 오, 여기도 있어. Good. Good. 해삼아, 반가운 해삼. 우후. 이야. 사이즈 한번 보여줄까요? 우와. 이거예요, 이거. 이야, 정말. 감탄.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오늘 사이즈 중에 이게 대박이다, 대박. 대박 사이즈. 우와. 이야, 진짜. 기분 짱입니다. 이야. 부이! <laughs> 그런데, 그런데 지금 또 있습니다. 응? 이렇게 팔에 안에가 또 있어요. 짜자잔. 짜자잔. 미쳐버리겠다, 기분이. 우와, 우와, 우와. 아, 주여. 우와, 우와. 사월달 물때와 같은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여기는 한 번도 와보지 않은 곳입니다. 아, 정말. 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우후. 지금 다섯 마리밖에 여기서 안 잡았는데도 너무 무거워요. 지금까지 잡았던 사이즈 중에 최, 최고 대박 사이즈. 제 대숙 드신 분들은 반드시 댓글에 감사하다고 해야 돼요. 이건 진짜 너무 무거운 거예요, 대숙. 놀래미. 응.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 이게. 이게 지금, 응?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실화인가요, 실화? 어? 와, 이, 이렇게 쫄아 들어갖고, 이 정도.
원매 고비.
우와. 근데다가 지금은 해삼 살이 꽉 차 있는 시기거든요?
예. 예?
정말 죽인다. 아, 정말 스트레스 해소가 그냥 다 되네. 이야. 음. 야. 음. 우와. 대박. 우와. 우와. 하나 더. 우와. 구독자님 대단하다. 이거만 잡았을 때는 어마어마했겠는데요?
예.
이거 이 정도면 한 접시 나오겠어요.
예.
썰으면. 우와, 그 안에도 크다.
두 개가, 이 두 개가 나란히.
우와. 이야, 그러니까요. 대단해요. 자, 알람이 울리면 철수하는 모범 해루질러 파닥파닥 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삼은 만통했습니다. 오 킬로그램. 좀만 기다리세요. 이제부터 나오지. 알람 이제 울리니까 이제부터 나오는데.
여기를 건너야 됩니다.
자, 우리는 갑니다. 우와, 묵직하다. 아, 신난다.
좋아요.
음. 돌게, 박하지. 아, 그만. <laughs> 찾았어요? 아. <laughs> 해삼 몇 마리? 해삼 다섯 마리 잡았대. 백 마리 잡은 것 같은데.
응?
보여?
어, 어, 엄청 그라, 사실아.
어, 알 정도는 아닌데, 엄청 큰 사이즈인데? 어.
응.
와. <laughs> 지금 오늘 잡은 것 중에 최고 큰 거 아니에요?
나 두 마리. 두 마리다. 아니, 난 두 마리밖에 안 잡았다니까.
이제 두 마리?
응.
근데 한 마리가 그렇게 컸어요?
아니, 적었어.
어.
석산 육삼인데.
흑삼. 흑삼이 또 최고.
아, 이런 두 마리, 이제,
아니, 이 라인에 다 있다니까. 이 라인 오면서 저 열 마리, 여섯 마리 또 있잖아요. 아니네? 돌이네?
아, 여기 있다고 지금.
근데 물이 여가 있었는데 물이 빠져버리니까 혼자 외롭게 덩그러니.
못 나가고 있어?
저, 저, 저 엄청 크잖아요. 그, 저. 철수!
네! 얼마나 잡았어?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전복도 잡았어요?
우와, 뭐, 전복이에요?
전복 아니고, 이거, 이거.
우와.
우와!
소라, 소라.
주먹소라예요?
여기, 이거 큰 거 봐봐, 이거, 이거.
아, 뭔 일이에요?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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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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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우와! 우와!
우와.
야.
이야.
그러면은 다시 들어갔다 나올라?
<laughs>
얘가 있을 건게?
와. 한참 상대 가자래갖고 지금.
이제 물고, 그렇죠.
와, 또 소라 봐라.
짜증나. 야, 이거 두 개가 붙어 있는 거 있지?
붙어 있었어요, 또. 대단하다. 요거에 기분이 좋아지셔겠구만.
이거 두 개.
이야,
금방 잡은 거예요?
금방 떼보고 이거 작은 것도 하나 있고.
이야, 진짜 이 주먹소라다. 아, 대단하네.